我跑了。
세상에.
빨라졌나?
세상에. 야, 나 쫓아온다. 주먹맨이 나 쫓아온다.
야, 간다.
세상에. 어, 차가 나 쫓아와.
야, 검, 검문아, 뭐야. 제 차야? 어? 어. 야, 방금,
세상에. 야, 나 주먹 싸움 해야 돼.
거기 눈제비 두 번 돌았어.
도와줘.
<laughs>
아, 뭐야, 내 코드.
叫你不要跑了，
간다.
Hello? Hello?
别跑，别跑，我不打你，你 不要跑，我不打你。
Stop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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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not Chinese. I'm not Chinese. 야, 돌봐. 골목 넘으면 바로 있거든? 옆으로 피할게.
어.
그 맞고 앉아. <laughs> 야, 잠깐, 잠깐만.
어, 잠깐만.
어디요? 아, 거기야? 그럼 갈게. 아, 근데 낙댐 입을 거야. 아, 씨발.
아, 대박.
<laughs> 야, 우리 차, 우리 차, 빨리 타, 빨리 타.
아, 뒷바퀴 터졌어, 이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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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, 나, 나 샷건 있어.
도망가야 된다. 너 친다 그러다가.
잡았다.
끝, 끝.
뭐야, 잡았어?
끝, 끝. 어, 샷건, 샷건, 저 먹고 잡아.
와우. 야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저 잡아, 잡아.
저, 저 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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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쪽.
저 차 잡아.
어, 누구 막 오는데?
세상에, 그걸 장전,
뭐가,
<laughs>
그걸 장전에서 잡다니.
네 마리 있었어. 샷건 빌런. 가자. 어, 잠깐만, 나, 나, 나 고정 이상한 데 있어, 카메라.